신명의 기운을 받아 맑은 기운으로 앞날을 꿰뚫어보는 신제자 연화선녀 인사드립니다. 갓 신내림을 받고 나니 온몸에 맑은 기운이 휘감아 도는 듯합니다. 오늘 제가 모시는 신령님께서 그 발걸음이 당당하고 영민한 기운을 지닌 닭띠 보살님들의 운명을 점지하라 하십니다. 자, 닭띠 보살님들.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제 영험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한 해는 그대의 묵었던 근심을 걷어내고 새로운 새벽의 빛을 맞이해야 할 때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우렁찬 닭 울음소리가 모든 어둠을 걷어내듯 그대의 앞날에 드리웠던 모든 장애물을 걷어낼 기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허나 그 기운은 스스로의 의지로 붙잡아야만 온전히 그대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신령님께 받은 맑은 영으로 보살님들의 복의 길을 시원하게 열어드리겠습니다. 태어난 해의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일 때 비로소 길흉화복을 제대로 짚어낼 수 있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자신의 태어난 해에 해당하는 파란색 시간을 누르시면 바로 해당 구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고요한 샘물의 기운을 머금고 태어난 닭이여, 그대는 맑고 깊은 내면을 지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대의 지혜로움이 빛을 발하여 삶에 막혔던 물길을 시원하게 터뜨릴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이입니다. 이는 상생과 화합의 기운을 뜻합니다. 혼자서 짊어졌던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새로운 인연을 통해 큰 힘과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구입니다. 구는 번영과 완성의 기운입니다. 그동안 애써온 모든 노력이 드디어 풍요로운 결실을 맺게 됩니다. 이 숫자가 보살님의 삶에 재물복이 샘솟듯 넘쳐나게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십칠입니다. 십칠은 뜻밖의 기회를 뜻하는 영험한 기운입니다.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새로운 소식이 들려와 그대의 막혔던 길을 뚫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이십사입니다. 이십사는 명예와 존경의 기운입니다. 그대의 탁월한 능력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고 많은 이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삼십오입니다. 삼십오는 내면의 성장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번잡했던 마음이 고요해지고 깊은 평화를 얻어 한 차원 높은 영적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사십이입니다. 사십이는 운명의 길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방황했던 마음을 다잡고 진정으로 가야 할 길을 찾게 해줄 것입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릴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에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이, 구, 십칠, 이십사, 삼십오, 사십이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날카로운 기세의 기운을 타고난 닭이여, 그대는 탁월한 판단력과 강한 추진력을 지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대가 가진 힘을 제대로 사용하여 재물의 뿌리를 깊게 내릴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사입니다. 사는 굳건한 기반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삶에 흔들림 없는 안정을 가져다 주어 어떤 시련에도 굳건히 버텨낼 힘을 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십입니다. 십은 성취와 완성의 기운입니다. 그대의 노력에 비례하는 큰 재물이 마침내 온전한 형태로 들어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부의 완성을 안겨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십육입니다. 십육은 뜻밖의 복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생각지 못했던 곳에서 하늘이 내려준 행운의 소식이 찾아와 보살님의 삶의 풍요를 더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이십오입니다. 이십오는 존경과 인정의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능력이 세상에 널리 알려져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큰 명예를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삼십삼입니다. 삼십삼은 마음의 정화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보살님의 마음을 괴롭혔던 모든 번뇌와 고민이 맑게 씻겨나갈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사십오입니다. 사십오는 만사형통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가 바라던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의 기운은 보살님의 삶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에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사십, 십육, 이십오, 삼십삼, 사십오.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견고한 바위의 기운을 품고 태어난 닭이여, 그대는 흔들림 없는 강직함과 깊은 포용력을 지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대의 삶에 뿌리 내린 복의 씨앗이 마침내 무성한 열매를 맺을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일입니다. 일은 새로운 시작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멈춰 있었던 그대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팔입니다. 팔은 무한한 재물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에게 재물이 마르지 않고 끊임없이 넘쳐흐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가 보살님의 삶에 큰 풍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십사입니다. 십사는 뜻밖의 조력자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대의 길을 밝혀줄 귀한 인연이 나타나 어려운 순간마다 든든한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이십이입니다. 이십이는 평화와 화합의 기운입니다. 그동안 복잡하게 얽혔던 관계들이 풀리고 진정한 평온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마음의 안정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삼십입니다. 삼십은 지혜의 완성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삶의 깊은 통찰력을 얻어 모든 문제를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가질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사십삼입니다. 사십삼은 운명의 상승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고난이 사라지고 그대 삶의 운명이 한 단계 더 높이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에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일, 팔, 십사, 이십이, 삼십, 사십삼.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타오르는 불꽃의 기운을 타고난 달기여, 그대는 세상을 밝힐 뜨거운 열정과 빛나는 총명함을 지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대의 열정이 드디어 빛을 발하여 큰 명예와 재물을 얻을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삼입니다. 삼은 도약과 새로운 시작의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고 보살님의 삶에 새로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 숫자는 그대에게 성공으로 가는 첫걸음을 내딛게 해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칠입니다. 칠은 하늘의 복록을 뜻하는 영험한 기운입니다. 그동안 보살님이 쌓아온 공덕이 하늘에 닿아 예상치 못한 곳에서 큰 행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십이입니다. 십이는 활력과 재물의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삶에 새로운 활력이 샘솟고 재물복이 끊임없이 들어와 풍요를 더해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이십입니다. 이십은 마음의 평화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복잡한 번뇌와 고민이 사라지고 깊은 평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삼십일입니다. 삼십일은 성공과 명예의 기운입니다. 보살님이 가진 비범한 능력이 세상에 널리 알려져 사람들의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사십사입니다. 사십사는 겹겹의 행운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이 숫자의 기운이 그대의 삶의 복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넘쳐 흐르게 할 것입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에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삼, 칠십이, 이십, 삼십일, 사십사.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을유년생 보살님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무성한 숲의 기운을 타고난 닭이여, 그대는 부드러움 속에 강인한 생명력을 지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그대의 지혜로 삶의 길을 밝히고 그동안의 노고를 보상받아야 할 때입니다. 첫 번째 행운의 숫자 오입니다. 오는 오복의 수호를 뜻하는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삶에 흩어져 있던 복들을 한데 모아주고 그대의 행복을 굳건히 지켜줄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 십일입니다. 십일은 새로운 재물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그동안 닫혀있던 재물의 문이 활짝 열리며 보살님의 삶의 풍요가 넘쳐 흐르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행운의 숫자 십팔입니다. 십팔은 소원 성취를 뜻하는 영험한 기운입니다. 그대가 간절히 바라던 모든 소원이 현실이 되어 삶의 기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숫자 이십육입니다. 이십육은 평온과 안식의 기운입니다. 그동안의 모든 번뇌와 고민이 사라지고 그대에게 진정한 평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숫자 삼십육입니다. 삼십육은 지혜와 존경의 기운입니다. 보살님의 깊은 지혜가 세상에 널리 알려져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행운의 숫자 사십일입니다. 사십일은 새로운 운명을 뜻하는 기운입니다. 이 숫자가 그대에게 망설임을 없애주고 담대한 발걸음을 내딛게 해줄 힘을 가졌습니다. 그대의 재물복을 한층 더 굳건히 하고 싶다면 신령님께서 점지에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댓글에 남겨둔 기운을 꼭 확인하십시오. 이제 모든 숫자의 기운을 하나로 모아 한 번에 읊어드리겠습니다. 오십일, 십팔, 이십육, 삼십육, 사십일 지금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보살님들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복이 끊이지 않고 보살님께 닿도록 제가 정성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해당 영상 댓글에 자신의 태어난 연도와 보너스 번호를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행운의 보너스 번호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닭띠 보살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운세 잘 들으셨나요?
제가 오늘 풀어드린 이야기는 그저 허투루 흘려들을 소리가 아닙니다. 새벽을 깨우는 닭의 울음소리가 만물을 깨우듯 이 운세풀이가 그대 삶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영험한 울림이 될 것입니다. 하늘의 복은 스스로 마음을 열어 받아들이는 자에게 내려지는 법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행운의 숫자들을 늘 마음속에 품으시고 좋은 기운이 필요할 때마다 이 영상을 찾아주십시오. 보살님의 복을 불러들이는 부적처럼 제 기도가 다 길을 열어드릴 것입니다. 특히 재물복이 간절하신 보살님들은 신령님께서 점지해 주신 비휴 은팔찌의 기운이 닿을 수 있도록 댓글도 꼭 확인해 보세요. 언제나 맑은 영으로 보살님들을 보살피는 연화선녀가 되겠습니다.